보통 사람이면 바로 꼬리를 잡혔겠지만 나는 안 통해. 소용없어! <laughs> 삼 주 뒤까지는 범죄자가 죽어가도록 데스노트에 적어두긴 했지만 키라는 죽는 시간도 조작 가능하다는 게 이미 엘에게 알려져 있어. 그러니까 내가 아무런 정보도 얻지 못하고 있는 지금 새롭게 보도된 범죄자가 죽으면 돼. 이런 금단 현상이 상대해주마, 엘! 류크의 정보와 미리 해둔 준비로 누가 봐도 공부밖에 모르는 수험생을 연기하면서 난 데스노트로 지금 보도되고 있는 범죄자를 죽일 수 있지. 오른손으로 방정식을 계속 풀고 있지만 왼손으로는 이름을 적고 감자칩을 집어 먹는다. 저녁 식사 후 아드님은 티비도 컴퓨터도 켜지 않고 계속 공부로군요. 수능까지 열흘도 안 남았으니까. 음. 이걸로 내가 알 수도 없는 범죄자가 사십 초 후에 심장마비. 내 알리바이의 목격자는 엘 본인. 좋아, 조금만 더 힘내볼까?